어, 짜잔. 에어비앤비 숙소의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랑 변기랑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수건장이랑 이렇게 거울들이 되게 오밀조밀하게 잘, 잘 구성되어 있어서요. 약간 일본식 느낌이 났어요. 그 좁은 주택 있죠. 땅콩 주택 안에 있는 좁은 화장실이었고요. 근데 다 쓸, 있을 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입구에서 바로 들어오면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어요.
건조기 있는 이 룸은 처음이에요.
어, 네, 맞아요. 여기 새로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건조기가 있었고요. 여기 또 이렇게 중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중문도 있어서 되게 조, 좋아요. 이게 반려견 동반 가능한 숙소였고요. 싱크대랑 인덕션이 있어서 그냥 라면 정도 끓여 먹을 수 있을 정도고, 들어오면 여기 보시면요, 이거 고타츠라고 하죠. 일본에서 많이 쓰는, 겨울에 이렇게 앉아서 둘러 앉아서 이렇게 쓰는 게 있고요.
다리에 넣을 수 있어요.
네, 다리 넣으면 안에가 뜨끈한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침실이 있고, 또 침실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텔레비전과 전자레인지 이런 필요한 가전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view는 그냥 그닥 없지만, 음, 자, 건물과 건물 사이에 광안 해수욕장, 광안리 해수욕장이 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살짝 이게 틈으로 이렇게 view가 딱히 없지만 숨은 바다 찾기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네, 그냥 앞에가 뚫려 있어서 그런 대로 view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차를 마시거나 저희가 야식을 먹었던 장소고요. 또 깨알같이 여기 보시면 화장대도 있어요. 여기 창문 옆으로요, 작은 화장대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다 이렇게 붙박이장 형태로 다 이렇게 전자제품 이렇게 붙박이 형태로 다 돼가지고 되게 진짜 잘 지어진 집 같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요. 냉장고 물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이게 냉장고 냉동실이 되게 컸어요. 그리고 뭐 약, 약간의 그릇과 조리도구도 있어요. 그죠? 아침에 이렇게 해먹을 수 있는 조리도구도 있었고요. 그래서 하룻밤 자기 아주 좋았습니다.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에어비앤비 숙소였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누가 있나요? 까꾸 귀여운 강아지가 체크아웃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집에 가자 이제. 여행하러 또 갈까? 다른 데로? 기장 바다 보러 가자. 안녕하세요. 오늘 부산 여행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어디 온 거예요?
여기는 바다 가까이 있는 해동용궁사. 해동용궁사에 왔고요. 비가, 네.
십이지 신상부터 딱 다 세워져 있네.
음, 비가 오지만 또 부산까지 왔으니까 안 볼 수 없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연등도 있고요. 까비 구경 잘 하고 있어? <laughs> 자, 어, 저기 써있네요. 해동용궁사.
돌이 내려가나? <gasps> 와, 대형 석탑이 있어.
교통안전 기원탑이라고 최근에 만든 탑 같네요.
어, 교통안전 지원탑이 이렇게 있고. 어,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는 해동용궁사 있고요. <gasps> 와, 여기 내려간 절 입구가 너무 예뻐요.
와, 예쁘다. 사진 하나 찍어.
어, 찍으십시다. 와, 여기 보면 대나무.
어, 냄새가 너무 좋아.
아, 대나무, 대나무.
음, 혼잡할 땐 이쪽으로 내려가고 어차피 다 통하게 돼 있네.
어, 한 바퀴 도는 거구나.
아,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럼 우리 일로 내려가서 절로 나가.
네. 저쪽에 보면요, 그 돌 사이사이에 부처님이 있습니다. 어, 바람이 너무 불어요. <laughs> 와, 여기 와, 와불이라 그런가?
아, 와불 와불.
어, 한번 봐보자. 이렇게 부처님이 누워서 누워 계시는 와불이 있습니다. 빨리. 와, 와, 바람이 너무 불어요. 어? 다리 이렇게 나 돌다리가 되게 유명한데.
우산 꺾이는 거 기본이다.
여기 다리 건너는 걸 여기서 찍으면 예쁘겠다, 그치?
여기가 그 해동용궁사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어요. 돌로 만든 다리가 있습니다. 돌로 만든 다리 한번 건너가 볼게요. 와, 파도, 파도 보세요, 파도. 와, 와, 와,
왜? 왜? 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와, 와!
오!
이게, 이게, 이게 꺾였어.
꺾였어! 우산이 꺾였어.
장우산이 꺾였어.
찍어줘요.
와, 와, 여기도 고바인데? 올라가, 은비. 먼저 가. 우린 글렀어. <laughs> 와, 아찔합니다. 자, 해동용궁사가 잘 보이는 자리에 지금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궂어서 그런지 파도가 굉장히 성나 있어요. 그래도 이 비를 뚫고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와, 대단하죠? 저 위에 뭐 있어, 은비야? 뭐 있어?
위에 뭐 있어?
별.
절? 그냥 절.
그 해가 제일 먼저 뜨는 거 절.
아, 해가 제일 먼저 절. 음, 길이었어. 한번 내려가 보시죠. 까비 여기 못 가요. 까비 그냥 엄마한테 있어. 볼게요. 저기 보면은 또 이렇게 금불상이 있는데요. 금불상. 와, 은비야, 저 뒤에 절 좀 봐봐. 멋있지, 여기서 보니까. 멋있지? 와, 진짜 멋있다. 와, 진짜 최고의 명당 아니야? 파도가 절대 절, 절로는 안 올 것 같아. 여기 무슨 동굴 같은 게 있습니다. 와, 와, 멋있어요. 와.
그래? 우와, 은비 여기 되게 멋있어요. 여기 역강을 이용한 포토존. 거의 다 온 것 같아. 아, 여기 끝인 것 같아. 아까 전에 사람들이 이쪽으로 나왔어. 아, 비가 와서 조금 제대로 못 봤지만 그래도 궁금했던 해동용궁사를 다 완주하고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어, 아까 원점 나왔습니다. 이곳은 용암할매집 횟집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 멸치회 무침이랑요, 멸치찌개를 먹으러 왔습니다. 기장이 멸치가 유명하거든요.
이게 원래 초장.
밑반찬 좋아요. 이거 아니 꼬시래기 그런 거 간이 돼 있어?
음, 간이 돼 있네.
음, 이런 해조, 해조류도 나오고요. 콩나물도 나오고요. 이거는 콩장, 콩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뎅
애호박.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뭐야? 우엉장아찌.
연근, 연근? 혹시, 혹시 비릴까봐 좀 무섭긴 한데.
비린지 안 비린지 쌈을 싸서. 어때? 맛있어?
음.
너 멸치 먹었어? 안 비리나요?
초장하고 잘 버무려져가지고 비린 맛이 없더라고.
어. 어. 음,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난다.
쌈 싸 먹으면서 좋아요.
음, 깻잎이랑 쌈 싸 먹으면은 되게 고소하고 맛있다고 합니다. 안 비리대요. 저도 처음 먹어봤는데. 오케이. 아, 나 손 씻고 왔어. 마늘. 맛있어? 우와. 은비도. 맛있어? 어. 학생도, 고등학생도 먹을 수 있는 멸치찌개가 나왔습니다.
어, 튼실해요.
우와.
시래기도 많고.
멸치, 멸치 보여주세요. 어, 멸치 보여줘. 우와. 큰 멸치가 있어요? 멸치가요, 엄청 커요. 와. 씨도 다 같이 먹을 거 아니야?
어, 뼈도 다 먹는 거지.
뼈째 먹는.
멸치, 멸치.
어.
음.
어때요?
어우, 멸치가 고등어 맛 같아.
응. 고등어 맛 같아? <laughs> 고등어 찌개 맛이다?
그지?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어?
어디서 먹어본 맛.
먹어보면 나? 어. 등푸른 생선 찌개 맛이겠지.
음.
그지? 우와.
어, 시래기도 맛있어.
되게 맛있어요?
음.
국물도 맛있어요?
국물은
국물을 먹어보지.
이게 매운탕 국물 베이스, 어, 그런 게.
매운탕? 어. 멸치가 열일했네. 그지?
아, 그거네.
국물 맛있어?
음. 매운탕 국물 베이스인데 고등어 조림되는 그런 맛 있잖아.
어. 어.
그 맛.
멸치랑 시래기랑 이렇게 해서.
어우, 잘 먹네.
그리고 국물.
국물. 맛있어?
엄청 시원한 맛이야.
시원한 맛이야? 칼칼하고 시원한 맛.
칼칼하고.
어, 맛있습니다. 네. 부산에 오시면, 기, 기장에 오시면 꼭 들러보세요. 웨이팅이 있어요. 어. 아, 저희가 집에 가는 중이었는데요. 가다가 너무 예쁜 휴게소가 있어가지고 한번 잠시 들러보겠습니다. 어디냐면요, 진남휴게소. 진남휴게소인데요. 이따가 여기 보니까 되게 멋진 다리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가고 휴게소도 들리고 풍경이 되게 좋아요. 저쪽에 되게 진짜 멋진 다리가 있더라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여드릴게요. 여기는요, 진남휴게소에 있는 여기 옆에 예쁜 다리가 있어요. 진짜 멋지죠? 네. 지나가다가 이 다리에 혹해서 한번 진남휴게소를 힘들게 돌아와 봤습니다. 참 문경이 물이 맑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로 물이 며칠 동안 비가 내려서 그런지 물이 엄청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왔죠. 보세요. <gasps> 우와, 멋있다. 우와, 노을까지. 삼 종 세트.